우리가 지금 scaling ansatz라고 쓴 게 이거였죠. SP 이거는 이거에, 자, 이거에 관심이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이런 짓을 계속하는 이유는 사실은 우리가 2차원에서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지수함수처럼 되는 것 같은데 아직 확실하진 않기 때문에 그걸 조금 더 증거를 찾아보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Bethe lattice는 지금 이런 걸 굳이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이미 다 풀어놨기 때문에. 근데 2차원에서도 이걸 성질을 좀 알아보고 싶은 건데 이거를 뭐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. 이거를 우리가 관심 있는 게 이거니까 이거는 그럼 뭐냐? 이거는 넘기면 되죠. 이거 이제 양수승이 됩니다. 이거에 N, S, P가 되죠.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 이거는 아까 계속 지겹게 강조를 했던 이거는 그냥 순수하게 우리가 관심 있는 사이즈와 characteristic cluster 사이즈 그거의 비율입니다. 비율만 있으면 이게 함수가 결정이 돼요. 여기는 이거는 function인데 S랑 P가 다 지금 depend하고 있습니다. S랑 P의 함수라고 쓸 수도 있고 또는 S랑 S 그 사이의 함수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P가 정해지면 이게 정해지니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뭔가 이거 식만 봤을 때는 뭔가 좀 이상하죠. 왼쪽만 보면은 지금 S 나누기 S 그 사이로 모든 게 다 결정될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근데 지금 이거는 따로따로 움직일 수도 있는 가능성을 얘기한 거지 그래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죠. 사실은 그래서 뭐 당연히 이제 A는 B라면 이제 A가 만족하는 모든 성질을 B도 만족해야 되니까 실제로 이걸 지금 얼핏 봤을 때는 S랑 P가 따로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. 그게 사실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여기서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이것조차도 사실은 degree of freedom으로 자유도는 사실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. Single variable. 이 variable은 역시 S 나누기 X 사이. 이거의 함수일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비례하니까. 그러니까 뭐 여기는 굳이 안 쓴 게 이건 당연히 이거의 함수인데 이게 이거에 비례하니까 당연히 이것도 이렇게 따로 가야 된다.
그러면 시뮬레이션 같은 걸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시뮬레이션 열심히 했어요. 그래서 이거 따로 구합니다. 그래서 뭐 N S P1, N S의 P2, N S의 P3. 이거는 여러분이 뭐 시뮬레이션 같은 걸 해가지고 P가 P1일 때 percolation 시뮬레이션을 잔뜩 해서 통계를 구할 수 있겠죠. 구하고 P2일 때 통계를 잔뜩 구합니다. P3일 때도 통계를 구합니다. 이거는 지금 그냥 숫자가 아니죠. 분포 자체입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P1일 때 뭐 S에 대해서 이제는 NS겠죠. P가 고정돼 있으니까 NS. 그래서 뭐 이 경우에는 이런 분포를 구했습니다. 이 경우에는 뭐 이런 분포를 구했습니다. 이런 경우는 또 이런 분포를 구했습니다. 이건 일반적으로 다 달라야 돼요. 왜냐하면 P가 다 다르니까. 그런데 이거를 요렇게 그리는 대신에 어떻게 그리냐면 이게 사실 이제 되게 핵심적인 내용인데 이거를 각각 따로 그리지 말고 어떻게 그리냐면 이거를 가로축을 S에 대해서 그냥 그리지 말고 S 나누기 S 크사이로 그려봅니다. 그리고 여기를 그냥 N, S, P라고 하지 말고요. S의 타우승을 곱해봅시다. 이상한 짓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잘 보세요. 요게 정확히 이거죠. 그래서 지금 이거는 S 나누기 S 크사이라는 함수로 결정되는 하나의 어떤 단일한 함수가 돼요. P가 무슨 값인지 상관없습니다. 여기선 지금 다 따로 놀고 있는데 이거를 그냥 S로 그리지 말고 S 나누기 S 크사이로 그리고 Y축을 NSP가 아니라 NSP에다가 S의 타우승을 곱해서 그려보면 이게 정확하게 G에 요렇게 해야 됩니다. 이 G라는 거는 그런데 어떤 시스템의 성질이죠. 그러니까 이게 P가 뭔지에 따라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. 이게 뭐 예를 들어 1차원이면 어떤 함수, 2차원이면 무슨 함수, Bethe lattice with 뭐 Z가 4면은 어떤 함수 이렇게 주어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세 개로 다르게 올라가 있던 요 다 따로 놀고 있던 게 사실은 여기서 빨간색을 그려도 이렇게 돼야 되고요. 파란색을 그려도 정확히 똑같이 이렇게 돼야 되고요. 정확히 안 되네요. 어쨌든 이렇게 돼야 되고 녹색을 그려도 이렇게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다 통합이 돼야 됩니다. 지금 어쩌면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개념이에요, 이게. 그만큼 좀 이렇게 한참 동안 이야기를 해야 될 정도로 막 그렇게 쉬운 개념은 아니긴 굉장히 중요한 개념. 이게 사실은 굉장히 강력한 그런 statement인데 여기까지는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거를 원래는 이런 뭐 여러분 시뮬레이션 했다면 데이터죠. 데이터들이 전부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뭐 P가 얼마일 때 S가 얼마일 때 값이 다 있고 한데 이 다른 P들에 대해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, 물론 모든 P dependency는 여기다 있습니다. 사실은 P에 대한 계산도 하긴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립니다. 그러면 다 하나의 커브 위에 올라갑니다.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data collapse라고 부릅니다. 저 사실 이 표현에 너무 익숙해져서 통계물리 쪽에 있다 보니까 이거는 생각해보면 약간은 좀 이상한 표현이, <laughs> 왜 이걸 왜 붕괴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하나로 다 그냥 다 하나로 다 쏠려버린다 그런 뜻으로 쓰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. 제가 아까 쉬는 시간에 잠깐 여기 그 저희 연구실 학생한테는 뭐 그 파워 그 네트워크 얘기를 잠깐 했는데 이 통계물리 하는 사람들이 여러 데이터를 얻은 다음에 이 모양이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 오른쪽 스케일만 좀 바뀐 것 같으면 항상 하는 말이 characteristic scale이 있어서 이거 나누면은 다 같은 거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를 보통 별 근거도 없이 많이 하는데 약간은 이제 이런 데서 배운 겁니다, 사실. 이 시스템이 어떤 universal한 어떤 같은 규칙에 의해서 정해진 시스템이라면 이런 characteristic size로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소위 scale invariant는 어떤 것만 적당히 곱해주면은 다 같은 게 아닐까라는 게 이런 근거인 거죠, 사실. 그래서 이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. 지금 이런 데서 여기까지 나가는 과정에서 물론 저는 알고 다 말을 한 거긴 한데 이게 저도 그 학부 수업 같은 거 준비하면서 이런 식의 argument를 많이 쓰는 걸 알게 됐고 저도 옛날에는 이런 걸 잘 못 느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식이 있을 때 외워야지가 아니라 아, 이거는 잘 보니까 S 나누기 S 크사이만의 함수구나. 아까 제가 예로 든 것처럼 이게 S 크사이가 100일 때 얼마가 1000일 때는 얼마겠구나. 뭐 그런 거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요. 여기는 얼핏 보면 따로 노는 것 같지만 요렇게 처리만 잘 하면은 이게 사실은 다 같은 함수 G라는 함수에 의해서 결정이 돼야 되는구나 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요 G라는 이 scaling function이 되게 중요한 거고요. 근데 만약에 가정인데 이게 진짜 이것만의 함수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예를 들어서 이 중요한데 왜냐하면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써놓긴 했는데 알고 보니까 막 이런 거였다. 이러면 당연히 안 맞겠죠. 이 P가 다 다르니까. 다른 P에 대한 걸 갖고 왔으니까. 그런데 이런 게 절대 있을 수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거, 이런 게 가능하고요. 심지어 아까 1차원에서 성립한다고 했던 이거조차도 사실은 지금 이게 앞에 이상한 게 붙어있긴 하지만 어쨌든 S 나누기 S 사이만의 함수라는 것 성립하거든요. 그래서 여전히 이게 성립해야 됩니다. 물론 앞부분에 좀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데 그거 바로 보시겠습니다. 제가 지금 설명한 게 뭐냐면 뭐 scaling function이랑 data collapse 개념이에요. 이게 특히 통계물리 쪽에서 약간 뭐 대학원 처음 들어가서 막 이론 같은 거, 몬테칼로 시뮬레이션 같은 거 많이 할 때 흔히 많이 하는 게 뭐 이진 모델 같은 거 나중에 저희가 배울 그거 시뮬레이션 해본 다음에 data collapse 그냥 시킨 대로 막 하고 그러는데 거의 매뉴얼이 정해져 있어서 하거든요. 하려면 할 수 있죠. 근데 이거에 사실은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게 이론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기회가 많지는 않아서.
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이 얘기입니다. 이게 좌변이 S 나누기 S 그 사이만의 함수이기 때문에 우변 역시 그렇게 되어야 되지만 얼핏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지만 사실은 교과서 그대로 따왔는데 P1일 때 어떤 시뮬레이션 결과가 있고 P2일 때 시뮬레이션 결과가 있고 다 있는데 이거를 따로따로 쓰지 말고 요 각각을 일단 S의 타우승으로 곱해 놓습니다. 이게 아까 Y축에 곱하는 거에 해당돼요. 그거를 그냥 S에 대해서 그리지 말고 S 나누기 S 그 사이에 대해서 그려봐라 라는 겁니다. 그러면 모든 cluster number density가 이거 이런 표현 많이 쓰는데 fall onto the same curve representing, 같은 커브 위에 다 올라가게. 이거를 이런 scaling function을 딱 그려야 되고요. 똑같이 이거를 data collapse라고 부릅니다. 이 표현이 이상하다고 그랬는데 약간 그런 뜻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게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냥 1차원에 다 올라가 버리니까 뭐 붕괴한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정확한 어원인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제일 잘 아는 게 이게 그냥 지수함수가 돼야 된다는 거. 그리고 1차 그 1차원에서는 이게 좀 이상한 함수긴 한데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. 2차원은 지수함수가 되는 것 같다는 강력한 지금 심증이 있지만 일단은 물음표로 놔둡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럼 1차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1차원에 그냥 이거를 y축만 이렇게 곱한 상태에서 x축을 그냥 s로 나타내면 다 그냥 따로따로 놉니다. 이거는 당연한 얘기인 게 이게 당연히 많이 채워 놓을수록 큰 클러스터가 있을 확률이 높아지니까 당연히 오른쪽으로 이렇게 shift를 합니다. P가 커지면. 이거를 요 S 그 사이로 나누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커브가 다 여기 올라가요. 물론 조금 벗어나는 게 있는데 이 벗어나는 거는 0.4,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PC 근처가 아닌 경우 거기선 좀 벗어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게 다 성립하는 것처럼 했지만 정확히 말하면 요 비례관계 이런 건 다 PC 근방에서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마치 그 과제에서 제가 뭐 이게 다 성립하는 게 아니라 Taylor series 전개할 수 있는 그 근처에서만 성립한다고 했던 거랑 똑같이 그렇게 됩니다. 그 사실은 0.4에서 안 맞다고 틀렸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0.4가 이런 scaling ansatz를 쓸 정도로 충분히 PC 근처에 있지 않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고요. 오히려 0.9 정도 되니까 갑자기 점프를 했는데 이게 사실 0.905, 뭐 0.99 이 정도 되니까 다 같은 곳에 올라간다. 그래서 이거를 scaling collapse 또는 data collapse라고 부르고요. 그리고 이거 형태도 알고 있죠, 사실은. 이게 지금 1차원에서는 이게 지금 이걸 이렇게 썼는데 이걸 x라고 쓰면은 X라고 쓰면은 요 scaling 1D의 X가 그냥 X제곱 곱하기 지수함수의 이거여야 되잖아요. 요 형태가 정확히 예, 그거예요. 예. 이겁니다. 예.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여기 제가 중요한 걸 하나 숨겼는데 뭐냐 하면 S의 타우승을 곱하고 뭐 S의 그 사이로 나누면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아주 깔끔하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당연한 얘기지만 이때 타우가 2라는 걸 알기 때문에 2를 집어 넣어서 한 거고요. S 크사이도 로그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걸 정확하게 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다 좋습니다. 뭐 scaling collapse 다 잘 된다고 하고 뭐 되게 깔끔하게 되는 것 같고. 그런데 아까 써놨던 거기서 시작한 게 나을 것 같은데 중요한 화두를 던지는 거라서. 이 다른데 굉장히 다른 시스템 또는 뭐 다른 P 값에서 구한 커브가 다 하나로 올라오고 다 좋은데 여기에 슬쩍 제가 S의 타우승을 곱하면 된다고 했는데 타우가 뭔지를 모르면 무슨 값을 넣을 거예요? 모릅니다. 그리고 S 크사이가 P에 대해서 또 어떻게 변하는지를 모르면 또 뭘 할지 모릅니다. 물론 그거 근거는 있어요. P C 마이너스 P의 뭐 마이너스 뭐 요런 승으로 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 요런 그뭐 power law로 간다는 거 알 수 있는데 사실은 여기서 이제 제가 중요한 이야기랑 아니면 또는 실제로 연구에서 하는 얘기랑 뒤집어서 말한 게 하나 있 어떤 거냐면 이게 우리가 값을 알면은 그냥 깔끔하게 잘 collapse 돼서 그냥 와 맞다 그러고 박수치고 끝나면 되는데 그건 무슨 가치가 있나요? 가치가 없죠, 사실. 우리가 알고 있는 데서 한 거니까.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중요한 거, 만약에 우리가 타우도 모르고 이것도 어떤 꼴인지 모른다고 가정합니다. 그러면 이거를 못 하는 거잖아요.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를 약간 그 흔히 하는 말로 뭐 컵에 물이 반 있는지 없는지 뭐 그런 얘기 <laughs> 비슷하게 우리가 타우를 대충 찍습니다. 타우를 대충 찍었는데 collapse가 돼요. 그러면 이 타우가 맞는 값인가 보다 라고 추정할 수 있게 돼요. 또는 S의 크사이, 이거는 제가 지금 정확하게는 예.
승수가 제가 항상 헷갈려서 좀 봐야 되는데. 이게 S 그 사이가 P-PC에 이런 승이거든요. 6이 아니라 시그마입니다. 시그마분의 1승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알고 싶은 게 타우랑 요 시그마거든요. 우리가 정확한 타우와 시그마 값을 알고 있으면 그러면 이거를 data collapse 시키면 하나에 다 올라가야 됩니다. 이거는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, 방금 얘기한 것처럼 실제 연구에서 하는 거랑 지금 반대로 얘기했어요. 실제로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이겁니다. 타우랑 시그마예요. 그러면 이거를 열심히 여러 타우 값에 대해서 이거 해보고 시그마 값에 대해서 해보면은 대부분 이거 collapse 안 할 겁니다. 다 뭐 난리가 나겠죠. 막 다 이렇게 흩어지고 하죠. 근데 우연히 어떤 특정한 타우와 특정 시그마 값에서, 특정 타우와 특정 시그마 값에서 collapse가 이렇게 잘 시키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우리가 타우와 시그마를 구한 겁니다. 그래서 이건 2차원의 경우에 아까 이상한 값 나왔잖아요. 뭐 91분의 어쩌고. 그런 거를 추정할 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. 이미 답을 알고 있으면 사실은 scaling collapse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scaling collapse나 뭐 이런 scaling function 얘기를 왜 2차원 할 때까지 밀어놨냐면 Bethe lattice까지는 이런 얘기를 할 필요조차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exact하게 다 구했기 때문에. 그래서 뭐 항상 뭐 연구할 때 그렇지만 이제 뭔가 새로운 걸 개발하면 이제 이미 알고 있는 거에 대해 테스트해보고 모르는 거에 갖고 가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Bethe lattice까지 테스트해보고 2차원에서 해보는 겁니다. 그 사실은 이제 뭐 뭔가 너무 다 깔끔하게 좋다라고 넘어갈 때는 뭔가 이 안에 숨어 있는 비밀을 아셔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타우랑 시그마를 모르면 사실 아예 할 수가 없고 오히려 거꾸로 이게 잘 되는 타우와 시그마를 찾아서 타우와 시그마를 추정하게 됩니다. 이게 사실은 많이 실제로 하는 일이에요.